할렐루야. 안녕하세요. 전 알렙티비의 알렙 목사입니다. 오늘 이 시간은 찬양에 관한 이야기를 조금 하려고 합니다. 저는 찬양하는 걸 좋아합니다. 저는 어릴 때부터 노래하고 찬양하고 음악하는 것을 아주 좋아했고 또 열심히 했던 시기도 있었습니다. 뭐 나름 제가 이룰 수 있는 성과들은 좀 이루며 살았던 것 같습니다. 자, 그런데 오늘 썸네일이 찬양의 도파민에 중독된 세대 이렇게 되어 있잖아요. 저는 찬양이 문제가 아니라 찬양만 쫓아가는 사람이 문제라고 생각을 해요. 그게 무슨 말이냐면 지금 우리 청년들은 찬양에 미쳐 있어요. 근데 찬양에 미쳐 있는 건 괜찮아요. 하나님께 미쳐 있는 거니까. 그런데 음악에 미쳐 있어요. 오케이, 음악에 미쳐 있는 것도 괜찮아요. 그런데 찬양 가사는 어마어마하게 알고 반주하는 사람들은 진짜 수십 곡 수백 곡에 들어가는 세션 다 외워요. 근데 문제는 뭐냐면 하나님의 말씀 성경은 외우지 않습니다. 성경 구절을 암송하는 것 이야기해보라고 하면 한두 개. 여러분, 예전에 저희 어릴 때는 그래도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 정도는 외웠거든요. 뭐 창세기 일 장 일 절 정도는 외워야 되잖아요. 그런데 지금은 예수 믿는다고 하고 찬양 사역자라고 하는데 성경을 외우는 사람이 없어요. 성경 암송하는 사람이 없습니다. 성경 암송을 안 한다는 건 성경을 읽지 않는다는 거죠. 적어도 찬양을 하려면 그 찬양은 말씀이 근거가 되는 구절들인데 그 구절들을 암송하지 않습니다. 그 말은 무슨 말일까요? 그냥 노래하는 게 좋은 거지 예배하는 게 좋은 게 아닌 거야. 그 예배의 자리가 진짜 왕이신 하나님, 성경을 통해 말씀하신 하나님을 만나는 자리가 아니라 그냥 음악적인 대체 활동인 거예요. 클럽에 못 가니까, 노래방 가는 것은 좀 죄스러우니까 크리스찬으로서 노래방을 그대로, 클럽을 그대로 교회로 가져오는 거죠. 찬양을 그렇게 한다는 것이 문제라고 하는 게 아니라 그런 마인드로 그 예배에 앉아 있는 게 문제라고 하는 거예요. 어, 저도 옛날에 뭐 두란노 경배와 찬양, 한국 컨티넨탈 싱어스 이런 팀이 제가 살던 지역으로 오면 미친 듯이 찾아가서 맨 앞에 앉아가지고 예배를 드리고 했어요. 지금 아이들도 마찬가지죠. 마커스. 그런 데 가서 예배를 드립니다. 예배를 드리는데 그곳에서 기도를 엄청 뜨겁게 하잖아요. 그러면 그 밖에서 기도를 얼만큼 하냐 이거지. 왜 그 집회 안에서만 기도하느냐 물어보면 그때 기도해야 잘 된대. 여러분, 그때 해야 잘 되는 거는 기도가 아니에요. 여러분 혼자서도 동일한 기도의 깊이를 가질 수 있어야 그게 기도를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중요한 건 다 빼먹고 어떻게 보면 형식적이고 크게 중요하지 않는데 있으면 좋은 것들에 너무 많은 영적인 에너지를 쏟는 거야. 그러다 보니까 실제로 해야 하고 있어야 하고 중요한 영적 상태는 다 무너져 있는 거지.
제가 앞에 우리 젊은이들이 다음 세대 교회의 미래로서 저는 부족함이 없다라고 이야기를 했어요. 거기에는 제가 생각이 변하지 않습니다. 그러나 그 와중에, 그 와중에 영적인 부분, 결국 말씀과 기도에서 무너져 있는 젊은 세대들이 너무 많다. 지금 어떻게 보면 우리 나이든 중년, 장년, 노년의 사람들은 다시 두란노 경배와 찬양하며 받았던 그 은혜를 회복해야 될 것 같아요. 도리어 우리가 찬양 집회 나가야 돼. 그러나 지금 젊은 세대들은 말씀과 기도를 회복해야 된다. 그래야 다음 세대에 하나님께서 더 건강하게 교회를 세워나가는데 이 다음 세대 사람들이 쓰임받을 수 있을 것 같다는 게 제 생각입니다. 사실 근데 제가 이런 이야기를 할 자격은 없어요. 왜냐하면 저도 음악에 심취해서 음악이 찬양이라고 착각했던 적도 있고, 늘 이야기하지만 낮은 울타리의 대표이신 신상언 선교사님께 늘 죄송하다는 이야기를 하는 이유가 그분은 선지자였던 것 같아요. 그 당시에는. 왜냐하면 우리가 락 음악, 세상에 있는 모든 장르의 음악들 다 끌어가지고 찬양한다고 할 때 락은 사탄의 음악이다 이런 이야기를 하셨는데 그때는 진짜 씨알도 안 먹혔거든요. 뭔 저런 소리 하는 인간이 있냐라는 생각을 했는데 결국은 신상언 선교사님은 문화전쟁이 영적 전쟁으로 갈 것이라는 것을 이미 예견을 하셨던 거죠. 미국이나 유럽 사태를 보면서 이미 수십 년 전부터 예견을 하셨고 이제 그게 본격적으로 이제 이 시대를 덮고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 중간에서 그걸 막았어야 되는 방파제 역할을 해야 됐던 저희 세대가 그러지 못한 것 정말 죄송하고, 하지만 저희들이 실패했다고 해서 우리 다음 세대 여러분들은 실패 안 했으면 좋겠어요. 찬양, 음악 좋아요. 그러나 그보다 더 중요한 것은 말씀과 기도입니다. 여러분 적어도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여러분의 나이만큼 성경을 읽으시든지, 혹은 여러분이 외우고 있는 찬양의 가사만큼, 혹은 여러분이 암송하고 있는 대중가요의 수만큼 여러분이 하나님의 말씀 성경 구절을 암송을 해야 된다라고 생각을 하세요. 그런 마음을 갖고 하나님의 말씀을 계속 외우세요. 다 외우라는 게 아니에요. 여러분이 읽고 어, 가슴에 와닿는 구절이 있으면 그 말씀이라도 계속 계속 암송을 하세요. 그리고 찬양 집회에 찾아가서 기도하지 말고 찬양 집회 가서는 찬양하세요. 말씀 듣고 기도를 여러분의 방에서 하나님 앞에 말씀을 펼치고 읽으시면 좋겠어요. 저는 가급적이면 우리 성도들에게 어떻게 가르치냐면 성경책은 들고 다녀라. 핸드폰에 성경책 읽는 거 오케이. 디지털을 부정하는 게 아닙니다. 그러나 교회 올 때만큼은, 주일만큼은 이 글자로 된 책으로 된 성경책을 들고 다녀라. 읽든 안 읽든 들고 다녀라. 그래야 여러분의 신앙이 이 말씀으로부터 시작되고 여러분의 예배가 하나님의 말씀으로부터 기대하고 시작된다는 것을 스스로 예, 결단하는 가장 좋은 게 성경을 들고 다니는 것이다. 어, 여러분 꼭 기억하셔서 여러분의 정신과 여러분의 뇌를 자극하는 것이 아니라 여러분의 영을 풍성하게 채워주는 그 영적인 가장 중요한 핵심 본질 말씀과 기도부터 여러분이 채워가시고 영적으로 먼저 건강한 다음 세대가 되었으면 좋겠어요. 찬양하지 말라는 게 아니라 말씀부터 외우시고 말씀부터 읽으시고 성경을 암송하시고 대중가요 부르지 말라 그런 이야기가 아니라 그 부르는 만큼 기도하시고, 문제는 그 기준이 성경이어야 된다는 것. 예. 그리고 기준이 기도가 되어야 된다는 것. 이 우선순위가 바뀌어 있는 중고등학생, 대학생들이 많아서 그게 조금은 걱정이 된다는 걸 생각해 주시면 좋겠어요. 여러분은 적어도 저보다는 하나님을 사랑할 거 아닙니까? 그러니 하나님을 사랑하시는 만큼 주님의 말씀을 가까이 하시고 기도로 하나님 앞에 직접 여러분이 홀로 골방에서 주님을 만나시는 우리 알렙이 여러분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알렐루야.